안녕 4학년 친구들, 4학년 2학기 수학 2단원 삼각형 수학책 40쪽 41쪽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각도기와 자가 필요하니까 꼭 챙겨오도록 하세요. 자, 공부할 주제는 삼각형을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는 겁니다. 두 가지 기준, 어떤 분류 기준이 있을까요? 자, 여러분, 이 앞에 시간에서 배운 건데요. 삼각형을 분류하는 첫 번째 방법, 변의 길이로 분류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각의 크기로 분류하는 방법이 있었죠. 변의 길이로 분류를 하면 두 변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었고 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삼각형이 있었습니다. 각의 크기로 분류를 했을 때는 세 각의 크기가 모두 예각인 예각 삼각형, 두 각은 예각인데 한 각은 직각인 직각 삼각형, 자, 두 각이 예각인데 한 각은 둔각인 둔각 삼각형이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은 바로 앞에 교과서 39쪽까지 한 내용이지요. 그럼 오늘 공부는 자, 이 두 가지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같이 교과서를 보면서 해볼까요? 캠핑을 왔나 봅니다. 자, 그리고 샌드위치 그림을 확대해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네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이 그림을 살펴봅시다. 지금 이 샌드위치를 보면요. 여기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이기도 하면서 두 각은 예각인데 한 각이 직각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건 직각삼각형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직각삼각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영이와 수일이가 샌드위치에서 찾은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일까요? 하는데요. 자, 도영이가 설명하는 걸 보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 다음 한 각이 직각이니까 얘는 직각삼각형.
자, 적어주세요. 둘 다 맞는 말입니다. 그렇죠. 둘 중에 한 명이 틀린 게 아니라 둘 다 맞는 말이에요. 기준을 어디로 삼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변의 길이를 기준으로 잡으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맞고요. 각의 크기를 기준으로 잡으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영이와 수일이가 같은 삼각형을 다르게 말한 이유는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도영이하고 얘는 변의 길이를 기준으로 잡았고, 자, 그 다음 수일이는요. 각의 크기를 기준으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도영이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했고, 수일이는 각의 크기를 기준으로 얘기하니까 직각삼각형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 적었나요? 그러면 또 다른 삼각형을 찾아 어떤 삼각형인지 친구와 이야기해보세요 되어 있는데요. 선생님은 이 삼각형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아빠 티셔츠에 있는 이 삼각형이요. 자, 여러분, 세 변의 길이가 같지요? 잘 안 보이겠지만, 자, 선생님 비슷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자, 정삼각형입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정삼각형입니다. 하지만 각의 크기를 기준으로 잡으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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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각이 모두 예각이기 때문에 예각삼각형도 되겠죠. 그러니까 정삼각형이면서 예각삼각형도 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가 틀린 게 아니라 둘 다 맞는 말인 거죠. 자, 그러면 40쪽은 이렇게 하고요. 41쪽 한번 볼게요. 자, 41쪽에 가부터 아까지 8개의 삼각형이 나와 있습니다. 이 삼각형을 보고 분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변의 길이에 따라서 우리가 분류를 해보자고 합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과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것으로 나눠보세요. 자, 그럼 같이 해봅시다. 일단 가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그쵸?
자, 그 다음 나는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 다르니까 모두 다 다른 삼각형. 그 다음 다 봅시다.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자, 라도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 마 볼게요. 변의 길이가 다 다르죠? 그러니까 다 다른 거 마. 바도 다 다릅니다. 그쵸? 하나, 둘, 셋 다 달라요. 다. 그 다음 사는요. 두 개가 같네요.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 자, 아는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요, 여러분은 책에 자를 대고 한번 재어보세요. 자를 대고 재어보면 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입니다. 자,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요. 이등변 삼각형에는 가, 다, 라, 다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에는 나, 마, 바, 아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변의 길이에 따라서 우리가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변의 길이에 따라서 분류했다. 그럼 그 밑에는 뭐에 따라 분류를 할까요? 그렇죠. 각의 크기에 따라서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할 거니까 세 변의 크기가 모두 예각인 예각 삼각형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자, 어떤 게 예각일까? 그치, 90도가 안 돼야 됩니다. 셋 다. 가, 셋 다 90도가 안 되죠. 그러니까 가는 예각 삼각형입니다. 자, 그 다음 나는요. 두 각은 예각인데 지금 한 각이 직각이죠. 그러니까 나는 직각 삼각형입니다. X 해주고요. 다는 여기 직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 직각 삼각형이고요. 라는 여기 둔각이 보이죠. 그러니까 라는 둔각 삼각형입니다. 자, 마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여기는 확실히 예각인 게 맞죠? 근데 이 부분 헷갈리는 친구는 각도기로 재어보면 됩니다. 자, 각도기로 재어보면 마의 이 부분이 90도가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셋 다 90도가 안 되니까 얘는 예각 삼각형이고요.
다음 바 보면요. 자, 바 역시 여기랑 여기 양 끝에 부분은 예각인 게 확실한데 이 부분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헷갈리면 각도기로 한번 재어보세요. 재어보면은 직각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직각을 넘어가기 때문에 바는 둔각이어서 둔각삼각형입니다. 자, 4. 한눈에 봐도 세 각이 모두 예각이죠? 그래서 4는 예각삼각형이고요. 자, 아 역시 세 각이 모두 90도가 안 되기 때문에 예각삼각형입니다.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예각삼각형은 가, 마, 사, 아. 그 다음 직각삼각형은 나, 다. 둔각삼각형은 라, 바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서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볼게요. 변의 길이에 따라 분류하면 이등변 삼각형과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으로 분류해 보았고요. 자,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를 하면 예각, 직각, 둔각 삼각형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에 따라 삼각형을 6가지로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칸에 들어간다는 말은 얘는 이등변 삼각형도 되면서 예각 삼각형도 된다는 뜻이죠. 자, 만약에 이 칸에 들어가 있다 하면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둔각 삼각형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만약에 여기 요 칸에 들어가 있다 하면 직각삼각형이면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도 된다는 뜻이겠죠. 그럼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분류하기 위해서 이등변 삼각형으로 분류했던 걸 한번 선생님 써볼게요. 자, 가부터 아 중에 이등변 삼각형은 가, 다, 라, 사가 있었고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것은 나, 마, 가, 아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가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가는요. 이등변 삼각형인데 안에 각이 모두 예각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예각인 곳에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가 됐고요. 다 찾아볼게요. 다는 여기 있는데 이등변이면서 한 각이 직각이네요. 그러니까 다는 직각삼각형에 넣어주면 됩니다. 넣었지요. 자, 그 다음 라 볼게요. 이등변 삼각형이면서 한 각이 둔각이니까 둔각삼각형에 넣어주고 넣었다고 표시를 해볼게요. 그 다음 사는요. 자, 두 변의 길이가 같은데 세 각이 모두 예각이기 때문에 예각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사도 적었습니다. 그 다음 나마, 바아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인데 이걸 다시 예각, 직각, 둔각 삼각형으로 분류해 봅시다. 자, 나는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데 한 각이 직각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썼고요. 마 봅시다. 마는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데 여기 예각이었죠. 우리 그때 찾았지요. 그러니까 마는 세 각이 모두 예각이어서 예각삼각형입니다. 자, 그 다음 바 한번 볼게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데 여기는 예각인데 여기가 90도보다 큰 둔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둔각삼각형. 자, 썼고요. 마지막 아 봅시다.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그리고 세 각의 크기도 90도가 다 안 되는 예각삼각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지 우리가 다 찾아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를 해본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예각삼각형이면서 이등변인 것은 가, 사. 다음 이등변이면서 직각인 것은 다. 이등변이면서 둔각인 것은 라. 이렇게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데 예각인 것은 마, 아. 그 다음 직각인 것은 나. 자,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르면서 둔각인 것은 바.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에 따라 삼각형을 분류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각자 알게 된 점을 41쪽 밑에 적어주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자, 잘 따라온 친구들 한 번만 더 복습해보고 그리고 수학 익힘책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삼각형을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하는 걸 했는데요. 이 두 가지 기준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변의 길이, 두 번째는 각의 크기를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각형 8개를 놓고 변의 길이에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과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으로 분류를 해봤고요. 또 각의 크기에 따라서도 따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은 제일 복잡한 활동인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를 모두 넣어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정삼각형 있죠. 정삼각형은 정삼각형도 되고 각의 크기로 얘기하면 어떤 삼각형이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생각 다 한 친구는요. 이제 수학 익힘책 28쪽, 29쪽을 해주세요. 28쪽, 29쪽을 다 한 후 그 다음에 수학 익힘 풀이 수업을 들어주세요. 자, 오늘도 공부